선생님.
무슨 일이고?
<laughs> 어제랑 그제랑 옆집형 요즘 집에서 <laughs> 라면만 드시는 거 알아요?
<laughs> 맨날 라면만 드세요? 왜요?
어제 복권 망하고 그 다음에 <laughs> 요번 달에 지출이 뭐 소파, 오토바이, 로잉머신.
아, 네. 또 이것도 샀잖아요. 그거 하긴 하시나? 안 하실 것 같은데.
<laughs> 아니 그래서 어제 그제 저녁에 뭐 낮에 촬영할 때 말고는 진짜 라면만 드시는 거예요. 그래서 이제 저희가 좀 뭐 좀 고기 같은 거 좀 이제 사서 가야 되지 않을까. 며칠 전에 또 야채만 드시고
아, 좋죠. 아, 맞네. 그거.
피디들이 살짝 너무 놀리는 맛이 있는 것 같아서.
어떡해. 그러니까 누가 그렇게 복권을 400장을 한 번에 사라고?
네. 20만 원어치 사는데 빵원.
지금 편집하고 있거든요. 아주 허세가 가득하시더라고.
<laughs> 치킨 어때요?
치킨 좋죠.
낮에 치킨 괜찮죠?
원래 점심은 치킨이지.
아, 치킨이지. 네, 사장님 여기 2군인데요. 후라이드 순살 한 마리랑 뿌링클 간장치킨 반 마리씩.
네. 네. 수살로이죠?
네, 전부 순살로요.
네.
네. 사장님 배고프죠?
네?
배고프죠?
아, 배고프 치킨 시켰어요?
네, <laughs> 지금 왔대요.
아, 바로 가야지, 바로 가야지.
갈래요? <laughs> 엄청 배고프죠?
아, 지금 배고픈 시간인데 딱 아침도 안 먹어가지고.
지금 우리 빼고 다 밥 먹으러 갔어.
어? 다 갔어요?
<laughs>
언제 갔어요? 와, 나 몰랐어, 진짜로.
받아서 올라갈까요?
가자자자자자자. Let's go, let's go. 이거예요?
네, 이건 것 같은데?
어허. 감사합니다. 야.
아, 치킨 정도는 우리가 사야지.
아, 이 정도는 사야죠. 이 정도는.
<laughs> 햇밥 몇 개 사갈까요?
아, 치밥?
치밥 아니에요? 치밥?
아, 치밥도 아시네. 아.
옆집형!
저희 왔습니다.
또 라면 드세요?
라면 끓이려다가 지금 걸렸네.
지금 라면 끓이시다 걸렸네.
빨래 했는데?
<laughs>
아, 약 먹어야 돼서.
저희가 좀 밥을 좀 사왔는데.
이제 라면 지금 이거 끓이려고 하시는.
어제도 그저께도 라면이라고.
이거 봐요, 냄비 지금 끓이고 계시잖아. 이것 봐.
아, 빨리 드시려고 여기 넓은 데다가 끓이시네.
<laughs> 어떻게 알았지?
<laughs>
아니, 불이 좀 세야 되거든.
아니 지금 저희 냉장고 봤어요, 선생님?
아니요, 못 봤는데? 열어봐도 돼요?
네. 라면 재료밖에 없다고.
김치 계란에 술 끝.
술밖에 없어. 아니 맥주도 안 드시면서 집에 맥주가 왜 이렇게 많아요?
게스트.
알겠어요. 요즘 지출 너무 크신 것 같아가지고.
아.
근데 때마침 오늘도 라면 드시네.
아니 끼니는 때워야 되고. 아, 그 라면 먹고 싶어서 먹는 게 아니라 빨리 먹을 수 있고 바로 또 약을 먹어야 되니까.
네. 네. 아.
거라.
밥까지.
아, 치밥이지.
아, 치밥.
역시 치밥이지.
아, 역시 치밥이지.
역시 치밥. 좀 아는구나. 나 이거 봐봐. 여기 딱 라면 한 그릇 먹으면서 유튜브도 한번 보려고
아, 라면. 아, 컴퓨터 앞에 라면 세팅돼 있네.
김치 세팅 저기 해놨거든. 먹으려고.
눈물 흘리시는 거 아니죠?
어?
아, 아니죠?
아이, 눈물 안 흘리지.
네.
왜냐하면 이게 눈물이 나올 게 없는 게 난 라면도 맛있다고 생각하거든.
네. 아.
헤헤헤.
아우.
아, 밥상 좋다.
아, 한상 좋네.
포크 주세요.
치밥? 어? 치라밥?
<laughs>
아, 이거 뭐, 아니 가볍게 먹으려고 그랬는데 한상 거하게 먹겠네.
아니 왜 가볍게 3일 연속 라면을 드세요?
이제 라면 좀 그만 드세요, 옆집형.
나도 인스턴트 안 먹고 싶은데 우리가 좀
네. 아껴야 돼요?
복권에 계산 좀 미스가 돼가지고 좀
<laughs>
아, 갑자기 지출이 확 늘었어요?
생각지 못했던 지출이 좀 생겨가지고 나하고 찬영이는 솔직히 많으면 한 50% 정도 진짜 회수할 수 있을 줄 알았어.
아, 진짜로.
영광의 한 입.
<laughs>
맛있구만.
맛있어요?
점심 맨족?
아니 너네가 사준 치킨이라 그런지 더 맛있는데?
<laughs> 소연님 밥 안 먹어요?
아, 또 있으면 먹어야죠.
소연님 요즘 살쪘다고 또 다시 먹는 거 고민 많아졌더라고요.
응.
아, 좀 고민 좀 많았어요. 다시 살쪄가지고.
괜찮아. 예뻐.
이거 사와서 그런 거 아니에요? <laughs>
맞아. 맞아.
제가 눈물 흘릴 것 같은데요?
왜? 맛있어서?
네, 저도 치킨 오랜만에 먹어요. <laughs>
맛있네.
아, 라면 드시지 말고 치킨 많이 드세요.
네.
저 먹게. <laughs>
자연스럽네?
역시 치킨.
아니 이게 코로나 전에는 너네 둘 다 코로나 전엔 안 살아봤잖아. 문 앞에까지 배달해줘 음식 시키면 원래.
아, 지금 저희가 다 받으러 가잖아요.
그래서 안 먹는 거야.
아, 내려가기 귀찮아서? 아니, 복권 어떻게 된 거예요, 근데?
그걸?
네.
나는 보통 금손인데 나 항상 믿고 살았거든.
네.
내가 야, 복권 사면 큰일 난다.
네.
응? 샀는데 똥손이었더라고. 어떻게 이렇게 하나도 안 맞아?
그러니까요.
아, 어쩐지 진짜 내가 다시 어저께 찬영이가 그 얘기 하더라고.
네.
그 파는 아저씨가 씩 웃었대.
네.
다 팔고 나서. 그러고 생각해보니까 그 아저씨 조금 씩 웃었던 것 같기도 하고.
아유, 호구 잡았네 이런 거 있잖아. 아, 어떻게 그렇게 하나도 안 되지?
아, 전 복권 사셔서 이번 달 지출 그걸로 다 메꾸실 줄 알았는데 운 좋다고 하셔서 다 썼네?
그게 1,020만 원어치였죠, 복권이.
어.
당첨될 줄 알고 밥 먹은 거 10만 원인가?
진짜요?
네, 점심 한 끼에.
점심부터 파티를 했거든. 파티하면서 무슨 얘기 했냐면 저녁 뭐 먹을까? 아, 저녁에 그거 먹으러 갔었어야 되는데.
사줘요? 제가? 칠리 크랩 정도야 뭐.
어? 좋은데? 사실 치킨은 좀 식은 다음에 먹어도 괜찮지 않나?
네.
뭐 먹을까 엄청 고민하다가 뭐 쌀국수나 한 그릇 시켜가지고 받아갖고 올라가서 먹을까 했는데, 쌀국수도 사실 싸긴 싼 거지만 한 3, 4천 원 하니까 3천 원 정도 하니까 식비로 너무 많이 쓰는 것 같아가지고 <laughs> 밥 좀 덜어줘.
와.
저 진짜 이거 딱 두 입 먹었어요. 많이 드세요. 전 이제 안 먹을 거니까 이거 그냥 드세요.
네, 오늘 치밥 드셨다고 저녁에 또 라면 드시는 거 아니죠?
아니, 그렇지 않지. 제가 지금 원래 보통 나 치킨 먹을 때 치킨을 좀 넉넉히 시켜서 다음 주에 같이 먹는다는 그런 느낌.
네. <laughs>
근데 안 남을 것 같아서 조금 고민을 하긴 해야 되네.
이런 말 안 하려고 했는데 드라마 보실 때도 생라면 드시던데. <laughs>
아, 근데 솔직히 드라마에 생라면 못 참지.
바다락. 아, 못 참지.
못 참지, 솔직히.
드라마에 생라면을요?
아, 진짜 맛있어. 라면보다, 라면 먹을 만큼 막 배고픈 건 아니고 입이 조금 궁금한 거야.
아, 입이 심심해 드라마 볼 때.
아니, 입이 궁금해 그냥 난.
아, 궁금해요?
입이 궁금해. 궁금해서 <laughs> 드라마 볼 때 이렇게 드라마 집중도도 높아지고 이렇게 조금씩 이렇게 집어먹어. 라면은 집중해서 먹어야 되잖아.
드라마 볼 때 그냥 드라마만 보면 되잖아요.
입이 궁금하다니까?
<laughs>